안녕하세요. 사월 십오일 KBL 국내농구 경기 스포츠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경기 분석 전 많은 분이 물어보시는 가족방과 조합 픽 받는 법에 관해서 설명해드리고 이번 스포츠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경기들을 혼자 분석하면서 모든 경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혼자서 분석하는데 한계가 있고 모든 스포츠 경기의 변수까지 잡는 데에는 아무리 오래 분석했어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저는 다른 어떤 곳보다 빠른 소식을 통해 확실한 분석을 하면서 가족방에서 스포츠 조합 픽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가족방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이 믿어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가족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믿어주시는 많은 분을 위해 항상 발전하면서 매일 정해진 시간마다 픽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조합 픽, 가족방 관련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쉽게 입장 가능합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안양 케이지씨 대 고양캐롯 경기입니다. 사 강 피오 일 차전에서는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홈에서 구십구 대 사십삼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일 쿼터 강한 수비로 상대 공격을 제어했고 공격에서는 볼 움직임을 통해 쉬운 득점 기회를 만들며 전반전이 끝났을 때 사실상의 승부를 빠르게 결정한 경기였습니다. 팀 야투와 세 점 슛 성공률도 만족할 수 있었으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스물한 개 마진을 기록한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빠른 garbage time을 만들어내면서 주축 선수들의 체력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었으며 식스맨들도 컨디션을 끌어올릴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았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반면 고양 캐롯 점퍼스는 육 강 피오에서 사 위 울산 모비스를 삼 대 이로 꺾고 올라오는 과정이 험난했던 탓에 피로가 누적된 이정현과 디드린 로슨의 몸이 무거웠던 경기였습니다. 전성현을 제외하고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으며 조한진은 이십 분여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경기 흐름을 반전시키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주축 선수들을 일찌감치 벤치로 불러들이며 후위를 도모하는 수순을 밟은 것은 최악의 순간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판단됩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고양 캐롯 점퍼스의 백코트 전력을 압박할 수 있는 수비력을 갖추고 있고 건강한 오세근이 골밑 싸움에서 힘을 보탤 것입니다. 또한 문성곤이 이정현에 대한 저격 수비를 보여줄 것이며 이정현과 전성현의 위력이 반감된다면 고양 캐롯 점퍼스의 득점이 일단 정지하는 현상이 나타날 것입니다. 정규 시즌 육 차전 맞대결에서는 고양 캐롯 점퍼스가 홈에서 백일 대 칠십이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정규 시즌 우승을 확정한 이후 맞이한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였던 탓에 오마리 스펄맨, 오세근, 문성곤, 변준형에게 휴식을 부여했고 신인급 선수들에게 출전 시간을 많이 부여했던 경기입니다.
이번 스포츠 분석 사월 십오일 KBL 국내농구 경기 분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